안성 사는 박씨는 세상 부러울 게 없다. 선친으로부터 땅을 넉넉히 물려받아 가을이면 곳간에 오곡이 가득 쌓이지. 서당에 다니는 삼남 일녀는 총명하고 착하지. 수더분한 마누라는 남편을 하늘처럼 떠받들지. 일가 친척이 한 동네에 살아 든든하지. 박씨 자신도 일 년 열두 달 몸살 한번 앓아 누운 적 없이 건강하다. 더구나 박씨는 한시도 손을 놀리고는 못 사는 일벌레라 논농사든 밭농사든 어느 해나 풍년이다. 가을 추수 후 어디서 팔려고 내놓은 논밭이 있다는 소문이 돌았다 하면 두꺼비 파리 잡아먹듯 널름 낚아채는 사람은 언제나 박씨다. 어느 날 장에 갔다가 오첨지를 만났다. 소나 논밭을 팔고 살 때 거간도 하고 노름판도 얼쩡거리는 오첨지는 박씨의 손을 덥석 잡았다. 이 사람아, 한평생 일만 하다가 저승으로 갈 참인가? 이게 사람 손이 아니고 나무 뿌리네. 농사꾼 손이 다 이렇지요, 뭐. 박씨는 오첨지 손에 이끌려 주막으로 가서 탁배기 잔을 주고받다 보니 어느새 동짓달 짧은 해가 지고 어둠살이 내려앉았다. 주모, 박씨의 장보다리 좀 맡아주게. 아이들 줄게요. 마누라 치맛감, 간고등어 등이 든 박씨의 장보다리를 주막에 맡긴 오첨지는 칼바람이 몰아치는 골목을 지나 어느 산뜻한 기와집으로 박씨를 안내했다. 말로만 듣던 색주가다. 색씨가 버선발로 뛰쳐나와 오첨지의 팔짱을 꼈다. 오늘 밤의 주비는 이 사람이야. 사군자 병풍이 장막을 친 뜨뜻한 방에 자리를 잡자 사내진미가 들어오고 분 냄새 물씬 풍기며 꽃 같은 색시 둘이 들어와 몸을 기대며 청주잔을 채웠다. 그날 밤 박씨는 색시를 품에 안았다. 언제나 죽은 듯이 누워있는 마누라와는 달리 기생의 이불 속 솜씨는 박씨의 얼을 뺐다. 박씨의 기방 출입이 잦아지는가 했더니 문전옥답을 팔기 시작했다. 어느 날 박씨는 옥색 두루마기에 갓을 쓰고 오첨지와 함경도로 떠났다. 자금이 바닥나 주저앉은 노다지 광산을 박씨가 매입한 것이다. 그러나 조금만 더 캐 들어가면 노다지가 나온다는 광산에 노다지는 나오지 않고 돈만 떨어졌다. 박씨는 안성으로 내려와 닥치는 대로 논밭을 팔아 올라갔다. 광산업자가 노란 금조각이 붙은 돌멩이를 들어 보이며 활짝 웃었다. 노다지가 가까워졌습니다. 박대리님. 한 달이 지나도 노다지가 나오지 않자 박씨는 또 고향으로 내려왔다. 논밭이 금방 안 팔리자 땅 문서를 맡기고 고리채를 얻어서 함경도로 올라갔다. 그 무렵부터 박씨는 식은땀을 흘리며 잠꼬대를 했다. 노다지, 노다지.
결국 박씨는 거지 행색에 삐쩍 마른 몸을 이끌고 고향으로 돌아왔다. 논밭만 다 날아간 게 아니라 집까지 넘어가 식구들은 문중 제실 청지기 방에 오글오글 모여 살고 있었다. 박씨는 허기진 배를 움켜잡고 꼬꾸라졌다. 다음 날 마누라가 노란 조밥에 김치 조각이 담긴 상을 들고 왔다. 박씨는 조밥 그릇을 두 손으로 감싸들고 눈물을 흘렸다. 그래, 노다지는 바로 이거였어. 얼었던 땅이 녹자 박씨는 문중산을 일궈 면마지기 밭을 만들어 씨를 뿌렸다. 그리고 밤낮 없이 일했다. 예전처럼 다시 밭에서 노다지를 캐려고.